여보세요?
명절 잘 보냈냐?
아, 추석 잘 보내셨습니까?
그러니까 내가 질문을 했는데 똑같이 질문을 하냐? 꼰대 아니야? 아 뭐야, 서폿이네. 야, 한번 bottom 부숴주자.
뭐 하십니까? 아, 쉔 서포 보여주세요. 쉔 서포 좋긴 한데 나쁘지 않긴 한데.
나 참고로 서폿 가면 오히려 더 잘한다는 평도 있어.
그거 괜찮아요. 서포 쉔.
아니 그러니까 광송아, 매드라이프 스승이 누군지 아냐?
은근히. 네네. <laughs>
인정.
와, 이거 이러고 나서 똥 싸면은 좀 진짜 너무 애국인데.
0052님 10.
아니 내가 스승이라고는 얘기 안 했어.
아, 예.
<laughs> 누군지 아냐고 물어봤잖아 지금. <laughs> 아,
<laughs> 뭐 오늘도 한 다이아 이 정도까지만 뭐 올려줄까요?
그러니까 광송아,
예. 뭐를 하지? 뭐를 해서 이겨줘야 좀 약간 섹시하지? 아.
자꾸 이겨주니 많이 하는 게 좀 거슬리긴 하지만 그냥 믿어보자. <laughs> 뭘 누가 누구를 이겨준다.
와, 진짜 어이가 없네. 진짜 아니 근데 이런 식으로 긁네.
아니 그러니까 알겠어. 아니 그러니까 이겨. 아니 그러니까 이겨 네가 먼저 긁어놓고 뭘 자꾸 애송이처럼.
아니 저는 지금 다이아 3짜리 말 안 들어요 저는.
나도 네 말 안 들어.
<laughs> 턴트만 맞추시면 됩니다. 알겠죠? 2만 맞추시면은 제가 알아서 잡아드리니까. 또 저랑 bottom 지어간다 손 벌벌 떠지 마시고.
<laughs> 아니 손이 벌벌 떨리긴 해, 다른 의미로.
<laughs> 이겨줘야 되니까 약간 조금 집중해야겠다. 옛날에 약간 프로스트랑 하듯이.
너 나랑 했던 거 기억나?
아, 그럼요.
니네 처음 올라왔을 텐데 그때가.
아, 그러면 저는 SKT 때 있던 거 다 기억하죠. 여기 파이크 있다. 이거 턴, 뭐, 이거 뭐야. 야, 뭐야, 이거. 카이사.
다 잡아!
수고램지?
내가 끌어들인 거 인정 아니야.
수고램지? 아, 이거 벌써 나이 끌어들이네? 애들이? 당황해버렸지?
내가 만들었다 인정 아니야.
와, 어떻게, 근데 내가 1kill 3어시인데 어떻게 쉔은 0kill 1대
0052님 10.
내가 판
1어시.
아드브 프로스트의 정글러 클라우드 템플러입니다.
깔아주고 뒤졌잖아.
아, 좀 그렇네.
진짜 아주 쓰레기 같네 진짜. 아주 광송이랑 하면 같은 팀 이상한 애들이랑 같이 디코하면서 하는 것 같아 느낌이.
<laughs>
<laughs> 실제 디코하면서 그렇게 하는.
형님, 카이사 노플래시입니다. 카이사 노플래시. 이제 2렙 때 잡을게요. 2렙 때. 저 뭐야. 벌써 뭐야.
뭐야?
얘 뭐야. 뭐야, 나 버그 걸렸는데?
아 뭐야?
빼야 될 것 같습니다. 쟤네 경험치 못 먹었어요.
죽었는데요?
아 뭐냐고 아까 왜 그 뭐냐고. 벌레인데?
그리고 평캔 그냥 버그 났어요. 평타가 안 쳐졌어요. 근데 플래시 좀, 어우, 좀 그렇네. 방금 플래시 뭐예요? 자랑? 자랑하신 건가 혹시? 아씨. <laughs>
넌 플래시 되게 잘 쓴다.
아, 저 이거 자랑.
<laughs> 아 그니까 넌 플래시 되게 잘 쓴다.
<laughs>
아 나랑 다르네.
예, 그럼요, 그럼요. 아, 이거 약간 오버했는데.
아 진짜 장난치지 말라고.
네네, 집중, 집중.
버그 타령이야 애송이도 아니고.
이래 언제 돼요? 이래 됐네. 아, 평타가 안 쳐졌다. 까비, 나이스.
아 뭘 자꾸 평타가 안 쳐서 원딜인데.
<laughs> 여기 다 쉔을 먹이기 위함. 무슨 느낌인지 알죠?
아 뭐 개소리야. 나 죽었어.
뭐야, 눈은 뭐야?
야 잠깐만 와서
뭐야, 야, bottom에 다 있어, 얘네 왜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뭐야? 얘, 뽀삐, 뭐야, 삐뽀 뭐야? 삐뽀 왜 가서 죽어주냐?
아 집중하자고. 인베 이득 본 거 다 날렸어.
집중, 집중. 제대로 하겠습니다, 이제.
아 갑자기 갈리오도 날 건드려. 이 상황도 보지도 못해놓고 이 상황. 저런 애들 제일 싫어.
집중하겠습니다. 딱, 이거 파이크. 까비.
정화 빠졌고.
봐드릴게요. 봐줬어요.
헤카림 왔고.
너 죽고. 나이스, 끌어들임.
점화 뺐고.
원딜 차이.
이건 아무리 봐도 내가 개 잘하는 것 같은데.
<laughs> 원딜 차이요?
<laughs> 아니 그니까 야 광송아, 솔직히 아까부터 그냥 내가 잘하고 네가 실수만 하고 있어서 처음에.
아니, 진짜, 제발. 아니, 133은 좀 그런데, 133인데.
그래 우리 광송이 최고. 그래
그러면 제가 딱 이겨드리잖아요, 이미 벌써.
우리 광송이 최고.
그럼요, 그러면 제가 뭐 다이아 뭐 1까지는 정도까지는 뭐 찍어드릴 수 있어요, 제가.
에 우리 광송이 최고.
좋아, 좋아. 저 이거 떴거든요. 이게 이거고. 바로 가요, 이거. 저 스킬 없어요? 어우!
어때?
<laughs> 나 진짜 깜짝 놀랐어.
내가 볼 때 광송이 인생에서 나랑 듀오할 때가 제일 너 행복해 보인다 요즘.
아, 지금 bottom 듀오라 더 행복해요, 지금. <laughs> 턴터풀? 턴터풀? 턴터풀?
아 그니까 내가 재고 있는데 지금 네가 그렇게 독촉하지 말라고.
아?
무슨 사치 없다 또 독촉을 해 자꾸.
<laughs> 잠깐만, 이거 눈 와요, 눈 와요, 형. 지금 눈 온다.
아 뭐 들어가랬다 말했다가 아주 그냥 가만히 있어.
눈 온다, 눈 온다.
그냥 좀 가만히 좀.
여기 몸 좀 가봐요, 몸 여기, 여기. 야, 그만, 그만, 그만. <laughs> 아, 너무 재밌는데, 이거? 눈 왔다. 이거 한번 갈까요? 저 6렙이거든요. 오, 쉣.
빼.
와, 이게? 와, 이건 너무 오바, 이거 너무 억진데 이거. 다 못 잡나 이걸? 야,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쟤? 와, 이게 너무 억진데 이게 이렇게 돼야 되네? 대가리?
진짜 개쩔었다 클템. 와.
또 빛의 망토인데 죽네?
같이 정치당하잖아.
진짜 근데 솔직히 너무 억지 아니었어 이거는?
솔직히 근데 막 이거 가지고 자꾸 우리한테 정치하는 거 좀 오바긴 해.
이거 yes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다 썼는데? 카이사 cleanse 없어요?
위로 간다.
못 잡나? 저거?
아 어떻게 잡냐고.
<laughs> 매섭게 안 들어가네 턴트가.
아니 뒤로 뒷궁을 쓰는데 이거 어떻게 닿냐고. 내가 뭐 아 장난치지 말라고 진짜 오바 싸지 말라고.
여기 집중할게요. 더블 안 맞았다 다행. 아 근데 이거 제가 딱 하나만 말씀드릴게요. 이거 이미 뭐야?
뭐? 조지고 있잖아.
이미 이겼어요.
지금 계속 파이고 있잖아. 지금 여기 우리 진짜 또 죽어야 되는데.
아 이거 진짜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. 10분 안에 게임 끝나요. 진짜로 10분 안에.
우리 팀 멘탈이 터져서 써렌 치겠지.
이게 질 수가 없는 구조예요. 지금 질 수가 없는 구조. 너무하네 이거. 근데 팀 여기 누구 파이크인 것 같은데?
어.
이거 안 와주나? 이거 걸면 되는데 이런 거 그냥. 뭐야 얘.
아 근데 여기 좀 설계인 것 같아. 그러니까 그래도 우리 나 궁이 있거든. 도발을 걸어놨는데 아 마무리가 안 되니.
이거 얘 이거 용 타이밍인데 얘네가 왔었어야 되는데 진짜 너무 아쉬운데? 그렇지 않습니까? 이거는 제가 지금 6kill 먹었잖아요? 지금 1대5 했어요 지금 방금. 진짜로다가. 어이구!
아 진짜 큰일 났다고 진짜.
저는 어차피 얘네들 저 채팅 다 그 정제 그 뭐냐.
아니 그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근데 게임을 못 이긴다.
아 이거 무조건 이겨요. 제가 좀 이따 봐요. 모랑이거든요. 무조건 이겨요. 진짜 형이 턴트를 맞춘다는 가정하에 조건부예요. 아 이 새끼들 진짜 미쳐가지고. 저 괜찮거든요?
나도 살았어.
아니 빨아 제끼잖아. 그럼 니네가 오든가. 왜 우리한테 지랄이야.
아 맞아. 잘 빨고 있어. 자꾸 뭐라고 하지 마. 우리 팀도 계속 빨고 있어.
씨발 지금 개잘 빨고 있는데 지금.
이 정도면 몇 번을 오는데 어떡하냐.
아니 형님 그거 하나 예측 못 하십니까?
아, 예측을 어떻게 하냐고!
아니 저 방금 보고 피한 거 못 봤어요 방금 그거? 봐봐 이것도 이거 솔직히 mid 안 가고 bottom 왔으면 이거 bottom 2차까지 미는 거 인정?
그래.
진짜?
난 그냥 뭐가 됐든 그래 이기고 싶다.
아 우리는 두 명이서 게임하나 봐 계속. 최대한 살려보긴 할 건데
또 빨았다. 또 빨았다. 또 빨았어.
많아 왜 이거를? 미치겠네 진짜로. 말자 플래시궁 있는데. 야 플래시 박아! 야 박아 박아! 야 플래시궁 박아! 그렇지. 와 이걸 씨.
저걸 다 치네?
얘 제 궁도 없어요.
아래 뽀삐. 아, 일단 궁을 도발 그거나 궁 써줄게.
와 이거를? 오호. 여기 와주세요. 위에 있어요 파이크는.
아, 근데 풀리기 어려워. 말자.
참 괜찮아요.
아니 지금 이제 다 와 이제. 빨리 치워야 돼.
오 쉣, 저 풀스네. 우선 게이드 둘 다 노플. 이기겠는데 저거. 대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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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들임. 원딜 차이. 가겠습니다.
저만 다니네. 왜?
나가.
잘했어.
전 항상 잘하죠. 뭐야 깜짝이야. 형 그냥 죽여줘요 이 새끼. 대가리 대가리. 아이고 뭐야 이거. 아씨 나 당황해서 내정지워서 이 못 썼어. <laughs> 아 내정지 왔어. 이거 아씨. 아, 이거 솔직히 너무, 이건 솔직히 이거 너무 티났다. impostor인 거 너무 티났는데 이거? 방금 봤죠? 원딜 차이. 근데 서포 차이가 좀 있었네. 이거 못 맞춰가지고. 아 빨리 싸우고 싶다. 아 존나 싸우고 싶다. 아씨.
싸고 싶다고?
아니요 싸우고 싶다고요.
나 헤카림한테 그냥 궁 썼어.
네.
CC가 많아.
와, 얘 너무 센데 자크? 아, 가시갑옷이구나.
CC가 너무 많아. 아니 근데 2인 2인 거 같아.
근데 이거 뺏어 먹어야 돼요 좀. 야, 이거 먹어 갈리오.
아 이거 잠깐만, 이번엔 다시 끝내는 거 아니야?
이겨, 이겨, 이겨.
또? 못 썼어 일단.
야, 씨, 뭐야.
어이.
뭐야.
<laughs>
<laughs> 이거 봐줘야 되는데?
아, 여기 싸움 붙었어.
네, 저 가는 중.
이겼어. 이긴 거 같아.
싸우면 이기긴 할 것 같아요. 아, 까비.
아, 저게 마무리. 아, 잠깐만. 아! 마무리 제발!
나 안녕?
마무리가 안 된다고? 그냥 이길 것 같아. 카이사 못 사는 거 쓰레기 같다. 빨고 덮고 그래.
안녕?
됐어. 아, 근데 솔직히 이거 bottom 아니었으면 졌어.
아!
진짜.
다음 거 펜덴이요, 펜덴. 이거 진짜 솔직히 이거 진짜 이거 우리가 자크가 만약에 우리 정글러 왔으면 저거 이미 저 지금 21 킬 정도 했어요.
또 나름. 그러니까 아, 왜 bottom의 송이들이 맨날 그 자기들끼리 둘이 짝짝꿍하는지 알겠네 이게.
뭔지 알겠죠 이거.
그러니까.
고통 이거 둘이서 고통받는다니까요. 이거. 그래서 한 판 이겨줬다.
아, 일단 이겨줬다. <laughs>
왜요? 또 버스 타네 이런 말 나왔어요?
아. <laughs> 왜 너도 그런 채팅 좀 나오겠다 생각해보니까. 아, 그러지 마세요.
저요? 저는 하나도 안 나와요.
아, 광진이도 잘했어요. 그러지 마세요.
저는 진짜 한 마디도 없어요.
광진이 버스 탄 거 아니에요.
저는 그런 말 진짜 한 마디도 없어요.
광진이 버스 탄 거 아니에요.
저는 그런 말을 들어본 지가 진짜로 어언 10년이에요, 진짜로.
광진이도 할 만큼 했어요. 예, 광진이도 할 만큼 했습니다. 아, 그만하세요. 예, 그만하세요.
진짜.
괜히 왜 그러세요?
지금 그냥 회긴 이런 말밖에 없어요, 지금. 유령 무인은 실드 때문에 가는 건가요? 막 이렇게 이런 질문 같은 거.
광진이도 여러분 할 만큼 했습니다. 광진이 버스 탄 거 아니에요.
유익한 시간.
제가 좀 고생은 했는데, 아이, 그러지 마세요.
저 정말 저는
아, 자꾸 광진이 버스 탔다고 하지 마세요. 광진이 그리고 뭐 지 뭐 렉 걸리니 뭐니 변명하는 거 아니에요. 그거 처음에 쓰레기짓 한 거 아니에요. 이제부터 다 강퇴할게요. 광진이한테 뭐라고 하는 사람들.
듀오 사람한테 진짜 뭐라 하지 마세요. 제가 부탁할게요, 진짜.
진짜 광진이 잘했어요.
채치스님 18.
누두리는 쓸어버려. 찢어버려. 누두리는 찢어버려.